세훈아, 많이 먹어?
네, 너무 맛있어요.
준영아, 너 없는 사이 엄마 요리 솜씨 많이 늘었다?
일 년 정도는 고생했는데 그래도 자꾸 하니까 늘더라고. 어, 우리 교감 선생님 다 늙어서 요리 요정 됐어요.
그러게요. 이거 엄마 맛이 아닌데.
야, 그래도 아무리 셰프가 해주는 게 맛있다고 해도, 응? <clears throat> 아내가 해주는 음식이 최고지, 응?
그래, 손님한테 해주는 요리도 보람 있겠지만 아내한테 해준 요리보다 행복이겠니?
응?
팬더.
으유, 징그러 징그러. 어떻게 오 년 동안 한 번을 안 들어오냐? 냉혈하냐 아주. 니네 아빠 왜 그러냐? 조카 얼굴 보고 싶지도 않냐? 다인아, 너 잊지 말아라. 네 삼촌이 저런 사람이에요. 아이고 이쁘다. 음. <laughs>
음, 삐졌지.
아.